안녕, 난 제인이라고 해. 우리 집은 영국 런던, 우리 가족은 아빠와 엄마, 동생, 그리고 나, 이렇게 넷이야. 나는 어려서부터 호기심이 많았어. 하루는 닭장에 몰래 들어가서 닭을 지켜보고 있었는데 암탉 한 마리가 집 덤불 위에 쪼그려 앉는 거야. 난 숨을 죽이고 지켜봤지. 그런데 글쎄, 암탉 다리 사이로 달걀이 쏙 떨어지는 거야. 엄마, 엄마, 암탉이 알을 낳았어요. 나는 너무 놀랍고 신기해서 소리를 지르고 말았어. 우리 외할머니 댁엔 넓은 마당이 있었는데 거긴 내가 제일 좋아하던 곳이야. 꼬물꼬물 기어가는 지렁이, 나뭇잎 위에 달팽이, 키가 큰 너도 밤나무도 있었어. 나는 나무 냄새가 좋아서 나무에 올라가 책을 읽었는데 그럴 때면 나무들이 나에게 말을 걸어오는 것 같았어. 토요일엔 승마학교에 다녔는데 내가 얼마나 말을 잘 탔던지 나중엔 여우 사냥에도 따라갈 수 있었어. 사냥꾼들이 여우를 몰았고 사냥개들은 여우를 금방이라도 물어뜯을 것처럼 짖어댔지. 좋아, 좀 더 구석으로 몰아. 이봐, 총을 쏴. 총을 쏘라고. 겁에 질린 어린 여우가 날 바라봤어. 사람들은 재미삼아 여우를 죽이려고 했어. 난 너무 화가 나고 미안했어. 다시는 동물을 죽이지 못하게 할 거야. 그날 이후로 난 힘없고 약한 동물들의 친구가 되기로 굳게 마음먹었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에서 일하고 있던 어느 날 단짝 친구로부터 편지가 왔어. 제인, 우리 가족 모두 아프리카 케냐로 이사를 왔어. 한번 놀러 오지 않을래? Yes, yes. 케냐라니. 거긴 동물의 왕국이잖아. 난 뛸 듯이 기뻐서 당장 떠날 준비를 했지.
케냐의 농장은 정말 멋졌어. 드넓은 벌판 위로 소들이 떼를 지어 다니고 표범 발자국도 볼 수 있었어. 하얀 이를 드러내는 아프리카 사람들도 사랑스러웠지. 난 영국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았어. 아프리카에 남아서 동물에 대해 공부하고 싶어. 내 머릿속은 온통 이 생각뿐이었으니까. 내가 진심으로 바라고 바랐기 때문일까? 꿈 같은 일이 생겼어. 친구의 소개로 아프리카 동물을 연구하는 루이스 박사를 만나게 된 거야. 그분은 나의 열정을 보시고 침팬지 연구자로 추천해 주셨어. 얼마나 기뻤던지 가슴이 콩닥콩닥 뛰어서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지. 스물여섯 살, 난 아프리카 국립공원의 침팬지 연구원으로 새롭게 태어난 거야. 침팬지를 만나려면 어디로 가야 하지? 난 숲이 한눈에 보이는 언덕에 올라가서 한 달 내내 침팬지를 지켜봤어. 그리고 참 재미있는 사실들을 알게 됐어. 침팬지는 네 마리에서 여덟 마리가 무리를 지어 움직여. 암컷이 큰 수컷에게 달려가 손을 내밀면 수컷은 암컷의 손을 끌어당겨서 뽀뽀를 하고 잠을 잘 때는 나뭇잎으로 포근한 침대를 만들기도 해. 신기하게도 우리 사람들과 다를 게 하나도 없더라고. 다시 한 달이 지났을 때 난 침팬지들에게 이름을 지어줬어. 우린 친구가 됐거든. 자, 그럼 이제 내 친구들을 소개할게. 이쪽은 올리. 안녕, 올리. 오늘은 기분이 좋아 보이네. 얘는 골리앗. 그리고 피피, 데이비, 그리고 플로. 내 친구들 참 멋지지 않니? 친구들 중에 내 마음을 사로잡은 건 데이비드였어. 난 침팬지가 풀이나 나무 열매만 먹는 줄 알았거든. 그런데 어느 날 데이빗이 고기를 오물오물 씹어 먹는 걸 보고 깜짝 놀랐지. 그런데 더 놀랄 일이 있었어. 데이빗이 나뭇가지를 꺾어서 잎을 다 떼어내더니 흰개미 굴에다 나뭇가지를 넣었다 빼는 거야. 그리고는 나뭇가지에 잔뜩 매달려 나온 흰개미들을 참참 참참 맛있게 먹는 거 있지? Unbelievable! 침팬지는 도구를 만들어 쓸 줄 알았던 거야.
침팬지들과 점점 더 가까운 친구가 되면서 나에겐 걱정이 생겼어. 침팬지가 살아가기엔 이 세상이 너무 험한 곳이었기 때문이야. 사람들이 침팬지가 사는 숲을 파괴해요. 의학 실험을 한다고 침팬지를 죽여요. 곳곳에서 들려오는 소식에 내 마음은 무거워졌어. 어떻게 하면 침팬지를 구할 수 있을까? 고민 끝에 난 대통령을 만나고 환경부 장관도 만났지. 침팬지를 위해 모금 활동도 시작했고 방송에 나가기도 했어. 천구백구십칠 년엔 한국에도 갔었어. 침팬지는 사람과 가장 가까운 동물이에요. 사람들만 잘 사는 세상이 아니라 우리와 이 세상을 함께 살아가는 생명들을 사랑하고 보살펴야 해요. 나 혼자만의 노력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일 거야. 하지만 너희들이 나와 같은 마음으로 세상의 모든 생명들을 사랑해준다면 이 세상은 침팬지뿐만 아니라 모든 생명들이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나는 그런 날이 곧 올 거라고 믿어.